하지만 티 없는 내 성심의 어머니다운 고동이 너희의 세상에 울려 퍼지고 있다. 이 성심이 만민에 대한 사랑으로 줄곧 고동치면서 지상의 은총과 자비의 이슬이 내리게 한다. 이와 같이 함으로써 내가 수많은 자녀들의 메마른 마음을 사랑으로 열리게끔 할 수 있는 것이다. 너는 오늘 내가 각별히 사랑하는 아들들과 체나콜로 모임을 열려고 내 원수인 악마가 큰 싸움을 걸어오기 시작한 이 나라에 와 있다. 내가 보다시피 이곳 교회는 몹시 수모를 당하고 상처투성이이며 굉장히 많은 수의 내 불쌍한 자녀들이 방향감각을 잃은 채 헤매고 있다. 사탄이 이 나라에서 특히 승리를 구가하고 있는 것 같다. 이를 위하여 나는 예하고 대답한 내 작은 아들들을 모두 도구로 쓴다. 작음을 통해 한다한 자들의 기세를 꺾고 겸손으로 교만을 들부수며 순종으로 모든 반역을 제압할 작정이다.